서울대학교 산림환경학과에 재학 중인 안소린입니다. 수만휘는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친구가 추천을 해줘서 알게 됐고요. 공부에 도움되는 칼럼들도 많이 올라와 있어서 되게 좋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이과로 진학을 하면서 경쟁이 치열해지다 보니까 성적이 조금 떨어지고 그럴 때가 있었는데, 그럴 때 수만휘의 멘토분들한테 고민 상담을 하기도 하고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저는 수만휘의 수험생활 칼럼을 보면서 가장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공부하다가 좀 슬럼프에 빠지거나 아니면은, 어, 갑자기 공부 의지가 떨어지고 할 때 여러 멘토분들의 칼럼을 읽으면서 마음을 다잡았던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주말에는 항상 수만휘에 접속을 해서 읽으면 좋겠다는 칼럼들은 다 읽었었어요. 그리고 저는 수만휘에서 학습적인 부분으로도 도움을 많이 받았는데요. 수학이 항상 일 등급이었다가 고이 때 중간고사 때 이 등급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당황이 많이 돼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할까 하다가 그 수학 과목 멘토분한테 멘토링을 요청을 해서 어, 질문을 하고 답변을 받은 적이 있었고요. 그때 되게 도움되는 조언을 해주셔서 그 조언대로 공부를 했더니 다시 일 등급이 나와서 정말 다행이었고요. 학습적인 분야의 칼럼들도 읽으면서 도움이 많이 됐어요. 예를 들어서 영어 모의고사 공부를 할 때 지문을 풀면서 좀 시간이 부족하다던가 하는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많이 도움을 받았어요. 그리고 서울대 심층 면접을 준비할 때 혼자 준비하는 거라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막막했었는데요. 수만휘 카페에다가 이러이러한 내용도 면접에 나올까요? 이런 질문글을 올리면서 답변을 받고 도움을 받은 적도 있어요. 수만휘는 제 멘탈 관리, 학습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개인 면접을 준비할 때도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됐던 카페입니다. 제가 고등학생 때 수만휘 카페에 도움을 받은 게 굉장히 많아서 저도 이제 도움을 줄 수 있는 위치가 됐으니까 도움을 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칼럼을 정기적으로 연재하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제가 막 학원을 여기저기 다녔다기보다 거의 자습을 했기 때문에 제가 자습을 하는 친구들에게 있어서 도움이 될 말들을 많이 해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학원 도움 없이도 어떻게 공부를 잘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칼럼을 많이 올렸어요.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도 비슷한데요. 크게 두 가지 이유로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로 제가 혼자 자습을 하면서 느낀 팁들이나 정보들을 알려줄 수 있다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그리고 두 번째로 입시 체제에서 정보가 굉장히 중요한데 고등학교 생활을 겪으면서 정보 불평등이 상당히 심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정보를 찾고 활용하는 능력이 나름대로 좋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얻은 많은 정보들을 많은 분들에게 공유를 해주면 좋겠다 생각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유튜브를 할 때 아무래도 제가 영상 편집 같은 거를 독학으로 공부를 하다 보니까 힘든 점이 좀 있었어요. 전문적으로 어디 학원을 다닌다던가 기술을 배운 게 아니라 책 보고 또 인터넷에 올라온 글 보고 스스로 따라해보면서 편집을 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어려운 점들도 있었는데요. 그래도 지금은 하다 보니 실력이 나름대로 늘어서 큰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이 돼요. 유튜브를 하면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경험은 제가 댓글 이벤트를 열었을 때 천 개 이상의 댓글이 달린 경험인데요. 그때 댓글 내용들이 정말 감동적인 내용들이 많아서 실제로 약간 눈물 나올 정도로 진짜 감동받은 적도 있었어요. 힘든 상황에서 공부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제 영상에 나온 내용들을 참고를 해서 성적이 많이 올랐다 이런 내용들을 보면 최대한 오래 해야겠다라는 의지도 더 생겼던 것 같아요. 수만휘에 굉장히 도움되는 칼럼도 많고 멘토분들도 많잖아요. 정보들을 활용을 하는 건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자유 게시판 이런 데에 다른 사람들이랑 노는 쪽으로 대화를 많이 한다든지 너무 그쪽에 빠지면 공부에 방해가 될 수 있으니까 자제할 필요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정말 자신에게 도움이 될 정보들만 잘 활용하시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